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승일의 톡톡톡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톡톡 두드리는 이야기라고 해서 톡톡톡이라고 했는데, 오늘은 정말 마음을 두드릴 얘기를 나누실 분을 모셨습니다. 제 손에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십육 점 구 퍼센트의 악마. 저자이신 손광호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목사님 자신을 먼저 소개해 주시죠.
저는 엘에이 미주 기독교 방송 한국지사장 손광호 목사입니다. 그리고 알코올 중독 상담원 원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 상담이라고 하면 목회자이신 분이 상담하기에는 좀 벅찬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데 제가 이 책을 받아서 읽어보니까 목사님 스스로가 상당한 알코올 중독자셨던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어, 알코올 중독으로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다가 천구백구십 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길로 들어서게 됐죠.
네. 음. 예.
네.
이 내용을 쭉 보면은 알코올 중독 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네. 예. 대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어, 술에 탐닉하다가 이제 정상적인 사회생활들을 하는데, 저는 사회생활 시작서부터 군대로 연결되고 제대해서 남미로 가서 음.
네. 음.
어떤 큰 사건이 일어날 때까지 전체가 술과 관계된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어, 남들이 생각하지 않은 그 엄청난 일들을 저지르고 다녔죠.
네. 십오 세 이전에 벌써 술을 가까이 하신 걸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술에 대한 이야기를 음.
예, 예.
보신 게 샘터라는 책을
중학교 일 학년 때 입학 선물로 고모님이 그 샘터 책을 선물로 줬는데 그 앞에 아마 그런 글귀가 있었을 거예요.
네. 네. 예.
너희가 이 세상에서 지옥을 가보려면 술 주정뱅이의 집을 가봐라.
음. 아.
거기가 바로 지옥이다.
네.
그리고 양자강에 빠져 죽은 사람의 수보다 술잔에 빠져 죽은 사람의 수가 더 많다. 근데 왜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구절을 외웠는지 저도 몰라요.
음.
아마 어떻게 보면 예정된 코스가 아니었나.
그 글귀는 사실은 술을 멀리하라는 의미로 담겨져 있을 텐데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술이 가까워진 셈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어렸을 때는 좀 제가 보기에 내성적이었고 이렇게 대외적이지 않았는데 아마 술 힘을 빌려서 음.
음.
조금 더 성격도 변하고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 책은 그냥 일반적인 책이 아니고 손광호 목사님의 스스로가 발가벗은 자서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 예.
정말 학창 시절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본인에 대해서 조금의 감춤도 없이 모든 것을 다 써주셨더라고요.
예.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사실 부끄러운 과거를 많은 사람들 앞에 공포하고 한다는 게 본인이나 가족들은 원하지 않는 일이죠. 그런데 제가 이천삼 년에 목사 안수를 받고 씨비에스 새롭게 하소서, 씨티에스 내가 매일 새롭게 프로그램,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음.
네. 네네. 음.
이 알코올 문제를 갖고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이 대체 뭔지 여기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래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많은 알코올 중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또 다른 인생을 살 수 있다면 얼마든지 다른 것들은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의미에서 책을 내게 됐습니다.
예. 네. 아, 손 목사님하고 저하고는 음. 일 년차 선후배입니다. 내용에 근데 보니까 십오 세 전에 벌써 술을 접하셔서 일찍이 주님을 <laughs> 맞으셨더라고요.
네. 예, 예.
그러고서 삼십 년이 음. 넘도록 아침에 눈 떠서 소주 한 병, 심지어는 하루에 열다섯 병.
어, 그렇게 마시게 된 거는 제가 어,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어, 볼리비아에서 추방당했습니다.
음. 네.
한국으로. 그래서 한국에 왔을 때 여관에서 생활하니까 어, 낮에 하루 종일 술 먹고 돌아다니다가 저녁 때 이제 소주 한 네 병 사가지고 들어가면 자기 전에 한, 한두 병 먹고 아침에 이제 눈 떠서 여섯 시에 또 두 병을 먹고, 그래야 이제 손이 안 떨려서 면도를 할 수 있으니까 열두 시 전에는 여관에서 나가야 되잖아요.
음. 아,
깨끗하게 다시 씻고 그때서부터 또 시작하는 거죠. 술.
새로운 기분으로.
예, 그래서 그게 한 육 개월, 일 년 되니까 그때 완전히 중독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laughs>
제가 군대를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군대를 했는데 그때 이제 수용연대 군의관한테 검사 받는 시간이 있었어요.
네. 음.
자네 군생활 잘할 수 있겠나?
음.
잘하겠습니다.
음.
형무소 갔다 온 적 있나?
음.
없습니다.
예.
정신병원 갔다 온 적 있나? 없습니다.
어.
그래?
군의관 칸이 두 칸이었어요. 그 두 칸에 빨간 글씨로 성격 장애 및 행동 장애, 어. 군의관 대위 누구 쾅 도장을 찍었어요. 그러니 이게 군생활 시작하면서부터 기록카드 앞면에 성격 장애 및 행동 장애 이렇게 나가니까 내가 보면은 그 정상적으로 하지 말란 얘기지. 그래서 처음서부터 다 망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군생활 사 개월 만에 이제 총기 사고로 울진 평해에서 총기 지급이 없어졌죠. 그, 그렇게 하고 이제 제대를 했습니다. 총하고는 저하고 뭔가, 뭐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볼리비아에 가서도 총을 한 다섯 자루 사갖고 다니다가 그런 실수를 저지른 거죠.
아,
그래서 결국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십팔 일 밤비행기로 추방당했습니다.
아.
예.
군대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군에서도 중대장한테 몹시 맞으신 적이 있더라고요.
예, 제가 울진 평해에서 해안근무 비적격자로 음. 착출돼가지고 안동으로 이제 내륙부대로 들어왔는데 네. 더 이상 나를 케어하지 못하니까 사단 보충중대로 가게 되고, 어, 하사관 폭행, 어, 장교 폭행, 뭐 무단이탈, 뭐 죄명이 많았어요. 그래서 조용달 대위가 우리 중대장이었는데 그분이 폐쇄된 목욕탕으로 나를 끌고 가갖고 어, 산에 가서 나무를 해와라.
어.
네가 맞을 나무.
네, 네.
그래서 이제 나무를 나름 또 튼실한, <laughs> 신실한 걸로 좀 갖다가 갖고 왔는데 머리가 잘못된 건지 음. 빨가벗고 매 맞으면서 어, 나는 독립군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은 일본군 장교고, 그래 네가 나를 아무리 고문을 해봐라 내가 분화, 뭐 이런 엉뚱한 생각. 그러니까 이 양반이 때리다 때리다 지쳐갖고 그냥 울고 말더라고요. 참 그분이 저의 은인과 같은 분인데 에, 그때는 너무 철이 없어서 많이 괴롭혀드렸죠.
그런데 이제 네. 그분이 그래도 어떻게든 아, 이 상황에서 좀 벗어나게 하려는 의지가 있으셨는지 매일 아침 너 냉수 한 컵을 가지고 와라.
예. 현역 복무 비적격 착출이라는 게 있었어요. 도저히 이 사람은 현역 군대 생활을 할 수 없다.
음.
그러면 장군들 앞에 이렇게 쭉 서서 군생활 할 수 있나? 그러면은 다리 몇 번 떨면 바로 거기서 예비군 보기 있어서 집으로 보내고 평생 예비군 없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너무 억울한 거예요. 십칠 개월이나 해놓고 제대 안 되는 게. 그래서 중대장님, 음. 내가 다시는 사고를 안 칠 테니까 나를 그 현역 복무 비적격자 착출 명단에서 빼주십시오.
음.
그러면 너 내가 시키는 대로 할래.
아, 아.
그래갖고 이 중대장이 출근하면 제가 물을 들고 음. 들어가면 중대장이 금성제약 알코올빙이라는 약을 입에 탁 넣어주면 먹고 확인하고 한 보름 동안 나를 먹이다가 음.
어.
술 안 먹고 잘 하니까 이제는 손상병한테 이걸 줄 테니까 본인이 알아서 먹어라.
알아서 먹어라.
그래서 그거 받아갖고 바로 변소에 가서 버리고, 그리고 또 막걸리 마시고.
어. 음.
아, 그래도 군 생활은 끝내야 되지 않냐. 아무리 말썽을 부려도.
어. 음.
그래서 이제 삼십육 개월 잘 하고 제대했죠.
아. 제가 이 책을 보다가 처음 웃음이 터진 거는 칠십일 년도 생일에 해보고 싶은 꿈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예.
그때 저택에 사실 때로 나와 있는데 명동 할매집 막걸리로 풀장을 채워놓고 긴 대나무 빨대로 빨면서 친구들을 불러서 파티하고 싶다.
예. 예. 예.
그런 표현을 해주셨길래 결국 이루지는 못하셨더군요.
그냥 제 생일날 한 사십 명.
음.
예.
그래도 꽤 많이 모인 거죠.
교순이 형, 덕모 형, 송길원, 언석이, 표창선. <laughs>
여기 지금 본명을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아는 분들입니다.
네. 예.
명동에 그 유명한 뭐 금강구두니 뭐니 이런 그 통판유리도 그냥 또 몇 번을 깨셨더군요.
에스콰이어 양화점 그 유리 사십오만 원, 칠십일 년도에 사십오만 원.
그러니 집 한 채 값인데요.
예, 그때 집 한 채 값이었죠. 그거 하여간 명동 유리창 한 백 장은 깼어요.
어머니가 다 물어주신 거예요.
예, 예, 뭐 양장점, 양화점, 술집, 또 거기 누대기집, <laughs> 영석이 형하고 다니던 누대기집.
근데 사업도 굉장히 많이 펼치셨더라고요.
예, 예,
남미의 여러 나라도 다니면서 그쪽에서 사업도 하셨고 한국에서도 하셨고, 근데 하는 족족 뭐 여러 가지로 피해를 또 입으시더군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 아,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라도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음, 음,
그게 다른 사람한테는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하나의 성경 구절로 있을 텐데, 구십팔 년도에 마포 상수동에서 무역회사를 할 때 새벽 네 시에 전화가 왔어요.
음, 그렇습니다. 음,
건물주한테.
음, 음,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음, 음.
불났습니다. 그래갖고 그냥 정신없이 차를 몰고 이제 마포에 와서 보니까 우리가 이 층이고 삼, 사, 오 층은 다 카페인데 가스통들이 다 터지면서 전면이 다 날아간 거예요. 뭐 물은 막 죽죽 흘러내리고 딱 들어갔는데 앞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연기가 많아서. 그래서 제일 먼저 창고 물건이 이것도 상하지 않았나.
네네, 네.
창고 문을 딱 여니까 연기만 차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연기가 없어진 다음에 보니까 물건이 그대로 있어. 그 다음 날로 바로 동대문 사무실 계약을 하고 사무실 등록 동대문 세무서에 새로 해야 되는데 이름을 뭘로 할까 그러니까 사장님 이건 기적이에요.
음, 음, 음. 음.
미라클 트레이딩으로 하죠. 그래서 이제 미라클 트레이딩이 나온 거죠.
어.
근데 소방대원들도 와서 그래. 이건 기적입니다.
기적이다.
또 건물주도 이, 이게 어떻게 이제 이, 여기만 삼, 사, 오 층 지하까지 다 그냥 물에 잠겼는데, 그러니까 어, 뭔가 그때서부터 계속 사인이 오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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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네.
예.
건달의 적이 건달이랄까. 워낙 싸움도 잘하시고, 어, 그런 의협심이 또 나름대로 있으셨는지, 어, 난폭한 사람한테 피해를 호소하는 분을 위해서는 서스럼 없이 또 해결을 해 주셨더라고요. 건달 같은 친구가 와서 이렇게 행패를 부리고 하니까, 네.
아, 그거는 뭐 내가 어떤 의협심에서 한 게 아니고, 어, 그 후배가 야, 그러면 내가 이거를 해결해 주면 홍콩으로 해서 남미에 들어갈 비용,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청부살인이죠.
음. 어허. 어허. 아.
<laughs> 그때 한 이백오십만 원을 준 테니까 아. 형 이거 어떻게 쓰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어디 기도원에 있을 때 내 목에 밧줄이 놓이기 전에라는 책을 읽었어요.
음.
그게 금땅 살해 사건, 그 주인공이 쓴 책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 금땅 주인을 불러서 자기 집에서 죽일 적에 남대문 시장 가서 준비했던 목록들, 그걸 보고 좀 새 사람 되라고 <laughs> 놔둔 책인데, 그거를 다 이렇게 머릿속에 입력해 놨다가 남대문 시장 가서 그대로 준비를 한 거죠. 따올백, 부삽, 묻을 거, 뭐 철사. 에, 모르는 거죠. 자, 본인을 모르고 그때 생각에는 나보다 더 나쁜 놈이니까 <laughs> 뭐 나도 가는데 너도 가자. 예. 그러고서는 그 집에 그 잠실 오 단지 아파트인데 음. 거기 이제 상을 이렇게 놓고 술을 먹고 있었어요. 그 후배하고.
예.
음. 근데 그 친구가 형무소에서 딱 나와서 문을 딱 열고 나하고 눈을 마주쳤는데 아마 어, 그때 이미 내 살기가 그 친구한테 전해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들어오더니 누나 샤워부터 해야 되겠어. 그리고 욕실로 들어가더라고.
어, 어.